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좋은 곳에 각 분야에서 열심히 하고 계시는 이렇게 대표님들, 회장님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저는 뭐 회사 대표도 아니고 그냥 쫄딱으로 일하는 직원입니다. <laughs> 예, 사실 요새 부동산 경기가 너무 없어가지고 먹고 살기가 너무 <laughs> 힘들어가지고 예, 그냥 여기 이제 인맥을 다지려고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글쓰기를 좋아해가지고 학교에서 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이제 시를 썼어요. 시를 써가지고 이제 문학 바탕이라는 이 책에 이제 월간지인데 이 대통령상을 몇 번이나 받았더라고요. 시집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칼라로 되어 있고 그래서 되게 책이 괜찮은 여기다 이제 제가 제 시도 이렇게 참 예쁘게 실리면 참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한번 응모를 해봤는데 당선이 됐어요. 그래서 시인으로 이제 등단을 하게 됐고, 이제 제 개인 시집을 하나 내는 게 제 이제 소기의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 당선이 돼가지고 제 시 모두 이제 여기 10편을 냈는데 5편이 수록이 됐어요. 그래서 제일 앞에 금계국이라는 시를 이제 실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제가 뭐 이렇게 시 낭송을 잘하는 건 아니지만 낭송이 아니고 낭독으로 잠깐 피로를 풀어드리고 싶습니다. 힐링 시간으로. 금계국 아시죠? 금계국은 5월에 피는 노란 그 코스모스 같이 피는 그런 꽃인데 너무 예뻐가지고 요즘에 이제 가을이라 코스모스가 많이 피는데 봄에는 금계국이 너무나 우리들 마음을 환하게 밝혀주는 그 금계국이라는 꽃을 보면서 적은 시입니다. 음악은 없지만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계국, 정인정.
하늘나라 천사들이 뿌려준 금가루, 떠나시던 마지막 길에 황금길을 깔아주었던 꽃 금계국. 햇빛보다 더 밝은 반짝이는 꽃길을 따라 님은 영영 돌아오지 않을 강을 건너가셨습니다. 해마다 5월이면 그리움이 수북이 쌓여 하늘에서 내려오는 황금빛 사다리, 님 계신 곳에 닿을 듯하여 그 사다리를 타고 당신을 만나러 가고 싶습니다. 보고파 보고파 말없이 눈물 흘리던 얼굴이 한아름 꽃다발로 내 가슴에 파묻히는 어느 봄날, 노란 꽃잎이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어느 들판에서 님께 꼭 안겨주고 싶은 말, 꽃잎이 다 할 때까지 단 한 번도 해드리지 못했던 말, 사랑해요 아버지. 네. 여러분들 아버지 다 살아계세요? 3년 전에 저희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너무 보고 싶고 이렇게 5월에 금계국이 피어날 때면 5월에 돌아가셔가지고 아버지 생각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가장 후회되는 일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살아계시면은 그 말을 꼭 정말 안겨드리고 싶은데 해드리지 못해가지고 그게 너무 그래서 안타까운데, 여러분 혹시 부모님 계시면 오늘 밤에 가셔가지고 꼭 사랑한다고 고백해 주시고 사랑한다는 말 자녀들한테도 좀 많이 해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비즈니스 홍보를 할 게 있는데요. <laughs> 아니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제가 비즈니스 홍보를 하기 <laughs> 위해서 제가 이제 부동산을 15년 하고 있는데요. 주로 이제 특히 토지 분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얘기하면 그게 기획부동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기획부동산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기획부동산은 불법은 아니지만 시세보다 너무 비싸게 팔기 때문에 문제가 많이 됐거든요. 예, 그래서 보상을 받을 때는 내가 만약에 땅을 300만 원에 샀다. 그 보상은 100만 원밖에 못 받고 이런 경우 이제 수익을 하나도 못 보고 손해를 봤기 때문에 그래서 시세보다 너무 비싸게 팔기 때문에 그게 문제고요. 또 이제 등기를 안 내주기 때문에 문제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회적인 그런 이제 피해를 많이 양상시켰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고, 근데 저는 이제 개발될 수밖에 없는 위치, 역세권 같은데, 근데 시세보다 아주 싸게 경매나 공매나 급매로 아주 저렴하게 분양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하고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춘천이나 양평 같은 데를 가평이나 이런 데를 90만 원대, 70만 원대 샀다는 거예요. 저 회사에서는 뭐 4만 원대, 6만 원대 경매로 그렇게 했거든요. 양평까지. 그 넘어서는 잘 안 했어요. 그래서 위치가 정말 중요하고 가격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좋은 위치에 아주 저렴하게 분양을 하기 때문에 수익을 정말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땅만 제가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한 평짜리 이야기를 제가 드리고 싶은데요. 땅 한 평 그거 가지고 뭐 하냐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이 의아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한 평짜리 땅 얘기를 잠깐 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지금 서울에 성북구나 강북구 이런 데 이제 재개발 사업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지금 여기 이게 신문 그 기자가 적은 내용인데요. 신문에서 기자가 자기의 명예를 걸고 이름을 걸고 내는 기사인데, 지금 장위동이나 이런 데 많이 개발을 하잖아요. 거기 이문동, 희경동, 또 미아동, 뭐 중화동 이런 데 개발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쪽에 한 평짜리 얘기인데요. 평당 400만 원 주고 산 땅이 1억 5천만 원 그렇게 보상을 받는답니다. 그리고 또 도로 부지인데 공시지가만 해도 8억 원, 웃돈을 2억 원 더 받아서 그렇게 사가는데 물건이 없어서 이런 물건이 나오면 살려고 대기하고 있는 그런 수요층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개발 지역의 아파트 같은 경우는 4억 3,500에 분양을 하는데 피만 해도 7억이 붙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11억 3,500에 지금 가격이 그렇게 형성되고 있는데 아파트 입주도 안 했는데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개발 지역에 투자를 하면 상당히 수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